안녕하세요. 타로하는 남자들 대표 디콘 타로맨 티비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간 빠르죠? 벌써 이렇게 일월이 다 가고 자, 이월이 다가왔습니다. 오늘은 빌려준 돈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 의외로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시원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 얼마나 걸릴지, 못 받는 돈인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빨간색부터 보라색까지 골라주시면 그 중에 본인이 생각하는 어떤 금전적인 상황이 어떻게 될 건지 읽어드리겠습니다. 골라주세요. 네, 스프레드 다 끝났습니다. 빨간색 피크를 고르신 우리 시크님들, 빨강님들, 자, 돈 받을 수 있을까요? 네, 받습니다. 근데 각오하십시오. 고생 엄청 하실 겁니다. 자, 그런 말 있죠? 앉아서 빌려주고 서서 받는다. 그거보다 더 심하면 심했지 덜하진 않을 겁니다. 자, 본인이 되게 잘 내 계획대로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추진을 하셨나 봐요. 그리고 지금도 그럴 수 있을 거라고, 잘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본인이 생각했던 어떤 틀 깨져버립니다. 물론 안 받고 못 받고 그럴 상황은 아닙니다. 나름 준비를 잘 해놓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생각지도 못했던 방해 요소 계속 생길 거고요. 자, 계속 회수는 되는데 내 마음 같지 않고 허합니다. 특히 그래도 좋게 생각하고 이해하려고 하는 어떤 마음 때문에 더 힘드실 거고요. 좋게 좋게 해주실 건데 찌분찌분 조금씩 조금씩 받으실 거랍니다. 특히 이 방법 저 방법 쓰면서 애를 쓰셔야 돼요. 자, 못 받을 돈은 아닌 건 알겠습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빌려주고 잔돈으로 조금 이렇게 고생하면서 받아야 된다는 모습이 고생스러워 보이긴 합니다. 알고 대처하시길 조언드립니다. 화이팅!
네, 스프레드 다 끝났습니다. 자, 주황색 피크를 고르신 우리 세컨님들, 주황이님들 돈 받을 수 있을까요? 네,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어차피 멀리 보고 시간이 걸려도 괜찮다. 아, 나는 그냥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거고, 어, 난 나중에 천천히 받을 거야 라고 생각하셨대요. 사람 관계가 더 중요하고 충분히 그거 자체가, 빌려준 행위 자체가 나한테도 이득되고 좋은 거라서 그렇게 하신 거랍니다. 그래서 기대를 안 하니까 실망할 일도 없고 딱 본인이 예상한 어떤 모습대로 진행될 거라니까 고민 안 하셔도 될 만큼 본인이 어차피 의도한 거니까 나중에 천천히 받게 되는 그 모습, 뭐 못 받을 돈 그런 느낌 전혀 안 듭니다. 의도한 대로 잘 되시는 겁니다. 그냥 편안하게 생각하십시오. 다만 장기전입니다. 장기전으로 빌려주셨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나왔겠죠. 화이팅! 네, 스프레드 다 끝났습니다. 노란색 피크를 고르신 우리 스티커님들, 노랑이님들 좋은 마음에 해줬는데 천사가 악마로 변하는 모습으로 카드가 뜨네요. 정말 미래를 보고 천천히 좋은 의도로 만만하게 보이지도 않고 시간 걸려도 봐줄 거다. 어, 충분히 컨트롤할 수 있을 거다. 어, 줄 거야 라고 하는데 이게 너무 느긋하게 해주셨나 봐요. 사람을 악독하게 만들고요. 못 받을 것 같진 않지만 정말 정말 시간이 완전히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 라는 생각으로 좀 꼬여서 굉장히 사람 악하게 만드는, 그러니까 이유가 있는 빌런이죠. 원래 그런 분이 아닌데 사람 빌런 만드는 이런 분들은 사실은 안 빌려주는 게 좋았을 텐데 안타깝네요. 못 받지는 않을 텐데 받는 게 이거는 좀 많이 많이 시간이 걸리고 힘드실 겁니다. 각오하십시오. 화이팅!
네, 스프레드 다 끝났습니다. 초록색 피크를 고르신 우리 시커님들, 초록이님들 돈 받을 수 있을까요? 네, 받습니다. 받는데 중간에 왜 이런 고생을 다 하셔야 될지. 돈 빌려주는 것은 인생에 굉장히 안 해도 될 고생을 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자, 처음에는 굉장히 멋있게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생각하고 빌려주셨을 겁니다. 근데 상대방이 푸푼돈으로 줍니다. 그래도 감사하게 생각하는데 가면 갈수록 관계도 나빠지고요. 그 관계 때문에 속도 상합니다. 못 받는 건 아니지만. 아무리 내가 옳고 바른 어떤 법적인 방법을 동원한다고 해도 상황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자, 이 꼴 저 꼴 다 보고 참 말도 생기고 내가 왜 이런 짓을 해서 그럴까 고생하실 겁니다. 근데 나중에 해결되고 나면 그래도 무난하게 됐네라고 감사해 하실 거랍니다. 우리 초록이님들이 착해서 그런 겁니다. 착해서 뭐 그러는 건데 중간에 이 고생하면은 돈 안 빌려주는 게 맞겠죠. 뭐라 할 말이 없습니다. 받긴 하는데 너무 좌절, 복잡함, 악마, 도둑새, 구설수 시끄럽습니다. 어떻게 해요? 빌려주신 걸. 그래도 받는다니까 희망을 가져보십시오. 화이팅! 네, 스프레드 다 끝났습니다. 자, 파란색 피크를 고르신 우리 시커님들, 파랑이님들 돈 받을 수 있을까요? 네, 받습니다. 근데 고생하시죠. 음, 못돼지셔야 돼요. 마녀, 악마 다 나옵니다. 처음에는 충분히 컨트롤 하실 수 있을 거고 계속 믿으시려고 한답니다. 근데 사람 이상하게 만든답니다. 애매해져서 답답하게 만들 거고 받긴 받습니다. 근데 후회하실 겁니다. 많이 나쁜 상황 때문에 그런 건 아니지만 내가 왜 이런 걸 해서 이런 고생을 했지라고 후회하실 거랍니다. 받기는 받습니다. 근데 이렇게 돈 빌려줬는데 내가 이런 모습을 보여야 한다는 그 자체가 속상하시겠죠. 그래도 받는 게 어딥니까? 화이팅!
자, 남색 피크를 고르신 우리 스티커님들, 남색님들 돈 받을 수 있을까요? 네, 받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빌려주면서도 사실은 불안할 겁니다. 근데 본인의 좋은 인간관계와 약간은 늘어지지만 어, 현실적인 어떤 좋은 대처가 애매하게도 만든 상황을 잘 풀어나갈 거고 편안하게 원상복귀 하신답니다. 받습니다. 이거는 받을 수밖에 없는 스토리입니다. 지금은 불안하셔도 결과론적으로는 받으니까 시간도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을 것 같아요. 내가 정해준 그 기간 중간에 어, 늘어지나 라고 했겠지만 받는 스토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듯 합니다. 화이팅! 네, 스프레드 다 끝났습니다. 보라색 피크를 고르신 우리 시커님들, 보라님들 돈 빌려주는 거 불안하시죠? 음, 잘 될 것 같지만 끝까지 불안합니다. 불안할 걸 왜 하셨습니까? 말리고 싶었는데. 자, 기대하고 잘하십니다. 본인이 하신 어떤 음, 패턴 나쁜 거 없습니다. 어떤 남자가 자꾸 늘어진대요. 그리고 속상하게 한대요. 순리대로 했는데 복잡하고 나만 힘들대요. 어떡합니까? 본인이 잘못하신 거 아닙니다. 그냥 그 어떤 남자의 의도가 안 좋아서 되게 힘들어진다. 남자가 아니라면 어, 남자 같은 성격의 어떤 사람, 그렇게 보셔도 됩니다. 잘못하신 거 하나도 없는데 예, 겉으로 힘들어 하시지 않은 척 하지만 속으로 되게 복잡하고 어, 스트레스 받으실 겁니다. 시간 굉장히 걸릴 거고 아예 못 받는다는 아니지만 그것 때문에 고생하실 겁니다. 각오하십시오. 화이팅! 항상 새로운 무언가를 찾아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댓글에 달아주십시오. 뭔가를 계속 변화시키면서 노력하는 모습 멈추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